며칠 전에 올린 영상 댓글 중에 이런 글이 있었어요. 십만원대 게임이 할만한 거면 문제 있는 것 아닌가? 그래서 제가 패키지 게임 가격이 십만원대가 되어가는 것은 세계적인 추세이고 오히려 팔만원대로 낮춘 걸 좋게 보라고 했거든요. 근데 어떤 인생 불쌍한 사람이 바퀴벌레처럼 어디서 또 기어나와가지고 세계적인 추세이래 오빠 존나 한리 라며 갖고 있는 본인의 정신적 마음의 문제를 표출하다가 제 채널 자경단 분들에 의해 소멸해버린 뒤 저한테 삭제당했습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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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적인 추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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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존나 한.
그렇다면 과연 제가 말한 대로 게임이 십만원대인 것이 세계적인 추세가 맞는지, 그리고 디아블로포의 가격이 적절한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삼십 대이고 여자친구는 있지만 아직 결혼을 하지 않고 있는 제 기준에선 십만원대 대작 패키지 게임이 그닥 비싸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컴공 출신으로 프로그래밍을 수년간 했던 사람이고 어설프지만 게임을 만들기 위한 시도도 해봤었기 때문에 게임을 제작하는데 엄청난 자원과 시간, 노력이 드는 것을 잘 알거든요. 그래서 저는 게임뿐 아니라 모든 소프트웨어를 모두 정품으로 구입해줘야 개발사 입장에서는 돈을 벌게 되고 그 돈으로 업데이트를 하거나 새로운 신작을 개발하는데 재투자를 할 수 있다는 생각에 비싸더라도 정품만 씁니다. 컴퓨터가 아닌 아이폰과 아이패드 앱스토어 어플만 백만 원 넘게 질렀고 스팀, 에픽, 이에이 등 여러 플랫폼에서 구입한 정품 게임과 소프트웨어도 삼백여 개가 넘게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동네 게임샵에서 정품 씨디를 구입했던 버릇인가 싶네요. 이런 이유들이 제가 십만 원이 비싸지 않다고 느끼는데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예약 판매 시작과 함께 디아블로포 얼티밋 에디션을 여자친구 것까지 두 개를 구입했었는데요. 솔직히 비싸지 않다고 여기는 게 아니라 예전보다 조금 둔해진 거예요. 왜냐면 국내에 판치고 있는 수많은 리니지-like 게임들이 차용하고 있는 과금 상품 중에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십 플러스 일 뽑기, 그 가격 확률인 이 열한 개 뽑기 한 번에 삼만 삼천 원이잖아요. 근데 최소 영웅 등급의 무기나 탈것 등이 나와야 본전이라고 쳐줄 수 있겠지만 그마저도 안 나오고 싸구려 일반템과 녹색템만 나오는 경우도 많죠. 그렇게 되면 말이 열한 장이지 클릭 한 번에 열한 개가 개봉되는 것이기 때문에 일 초에 삼만 원 돈이 증발해버리는 것이나 마찬가지죠. 그리고 보통 삼만 삼천 원짜리 십일 뽑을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수십 번 하잖아요. 그럼 도대체 얼마요? 근데 그런 게임을 몇 년 하냐? 그것도 아니에요. 비슷한 새 게임이 출시되면 웬만큼 재미가 없지 않는 이상 큰손들은 넘어갑니다. 새로운 게임에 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그들의 대장이 되어야 하니까요. 그런 심리 상태를 긁어주기 때문에 현질을 하는 것이고 그들 밑에는 쌀먹들이 따라갑니다.
그런 도박 게임들에 비해서 탄탄한 시리즈의 역사와 방대한 스토리, 영화 같은 시네마틱 영상과 인게임 컷신 영상을 볼 수 있고, 그래도 직접적으로 뭔가 게임을 하는 느낌을 주기도 하면서 몇백 몇천씩 현질을 하지 않아도 최소 몇 달은 즐길 수 있는 게임이 십만 원대다. 하도 억까들과 억바라고 비아냥대는 것들이 많아서 할만하다는 표현을 썼었지만 이 정도면 완전 개해자 아닌가요? 당장 최근에 출시했던 콜 오브 모던 워페어 투 리부트도 십만 원이 넘는 돈을 주고 샀고, 웬만한 대작 게임들은 못해도 칠, 팔만 원 이상의 가격대에 출시되고 있는데 디아블로4 가격이 십만 원대라고 하면서 바득바득 욕을 할 이유가 있냐고요. 심지어 디럭스나 얼티밋 에디션이 아닌 일반판, 스탠다드 버전의 경우 얼리 액세스에 참여하지 못하고 배틀 패스를 제공받지는 못하지만 가격 조정을 통해 팔만 원대에 판매되고 있는데 말입니다. 집안 사정이나 건강 문제 등 정말 여의치 않아서 팔만 사천오백 원도 비싸다고 하는 것이면 안타깝지만 이해가 돼요. 유부남 분들이야 당연히 가정이 있으니 돈을 함부로 쓰기 부담스럽겠죠. 근데 그게 아닌 성인들이 십만 원대 대작 게임이 비싸다고 욕을 하고 다닐 정도면 평소에 어떤 삶을 살고 있는 건지 궁금해요. 담배 사서 피고 별 의미 없이 술은 마시러 다니면서 쓰는 몇만 원은 안 아깝나? 그러면서 한 번 사면 웬만하면 만렙까지는 보통 이, 삼 개월 정도는 즐길 수 있는 초대형 게임사의 에이에이에이급 대작 게임 가격인 팔만 사천오백 원이 비싸다고 하고 게임을 구입한 사람들을 욕하는 등의 눈살 찌푸려지는 댓글을 싸지르고 다닌다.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 확 죽여버리기 전에.
그렇다면 다른 게임들 얘기는 차치하고 디아블로 포만 놓고 봤을 때 과연 현재의 가격대가 적절한 것일까 생각해보면 제 생각으로는 충분하다, 매우 적절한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시다시피 일반판은 하도 비싸다는 의견들이 많아서 가격을 낮춰 팔만 사천오백 원에 예약 판매 중이고, 그보다 다양한 특전들이 포함되어 있는 디럭스 에디션과 얼티밋 에디션은 각각 십이만 이천구백 원과 십삼만 육천사백 원에 판매 중이지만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사 일 빨리 시작할 뿐 전혀 다를 것이 없기 때문에 금전적인 여유가 없다면 일반판을 사고 유월 육일부터 게임을 하면 되거든요. 얼티밋 기준 배틀 패스가 포함되어 있고 배틀 패스 이십 레벨 건너뛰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게임 속 경쟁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시작일이 좀 늦을 뿐 같은 거죠. 결국 게임 자체의 가격은 일반판 가격인 팔만 사천오백 원인데 피씨방 가서 하시는 분들도 하루에 음료수 한두 개 시켜먹고 짜파게티 먹고 하다 보면 일, 이만 원 그냥 쓸 테고 사 일이면 벌써 최소 사만 원에서 팔만 원 돈이잖아요. 근데 한 번 사면 평생 할 수 있는 게임이 팔만 사천오백 원이면 혜자 그 잡채죠.
물론 피씨방에서 하루에 일, 이만 원 쓴다는 것은 제 기준입니다. 저는 집에 피씨방보다 훨씬 좋은 최고사양 컴퓨터와 모니터 등 게임을 위한 최적의 환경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굳이 갈 필요가 없지만 가끔 피파 셀프 대낙을 하기 위해 방문해서 식비로만 거의 일, 이만 원을 쓰거든요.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제가 패키지 게임 평균 십만 원대 책정이 세계적인 추세라고 한 이유는 몇몇 뉴스 기사를 통해 가격대가 점점 올라간다는 내용을 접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모든 물가가 엄청나게 오른 상황인데 게임 패키지 가격은 게임마다 다르지만 별 차이가 없었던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저 어렸을 때 게임보이 팩도 팔, 구만 원 하는 것들 많았고 그때 가격이나 지금 가격이나 물가 상승률에 비해 변동이 없는 게 팩트입니다. 반면 게임 개발에 들어가는 개발비와 시간은 훨씬 많아졌죠. 대작들은 수천억 원의 제작비가 들어가고 수년의 개발 기간이 소요되니까요. 근데 그런 부분은 생각도 안 하고 비싸다고 욕을 싸지르고 다니는 사람들은 그냥 징징거리는 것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차피 비싸도 살 사람은 다 샀고 환불할 사람은 진작에 환불했어요. 근데 게임 가격이 비싸다 어쩐다 하면서 싸움 유발시키는 댓글들은 왜 이렇게 많냐? 그냥 망령들인 거죠. 좀 세게 말하면 정신 비응자들인 거예요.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비싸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양쪽 의견을 모두 욕하고 있는 것들은 정신에 문제가 있는 게 분명합니다. 현실에서 지가 부족하고 못난 것을 남들 탓으로 돌려야만 속이 후련해지는 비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인간들이 이런 분쟁을 일으키고 거기서 오는 반응들을 보며 쾌락을 느끼고 있는 것이죠. 자기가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다는 것은 인지하지도 못한 채요. 삼위일체교 신자들인가? 이렇게 말하면 저치들은 어디선가 기어나와서 또 그러겠죠.
십만 원이 싼 거냐? 비싸다고 하면 정신병자냐? 이러니 크지 못하고 있지. 찌찌찌.
라는 댓글과 함께 말귀를 못 알아듣고 오지기에 발작을 해댈 거예요. <laughs> 제가 언제 비싸다고 한 분들에게 정신비응자라고 했나요? 비싸다고 했든 안 했든 게임을 사지도 않았으면서 양쪽 이간질 시키고 쾌락 느끼는 몇몇 바퀴벌레들을 정신비응자라고 한 거죠. 싹 다 박멸해버리면 참 좋겠지만 익명성이라는 게 보장이 되니 저런 것들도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뭐 쟤들이야 말이 안 통하니까 그냥 보이는 족족 차단해버리면 그만인데 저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과 디아블로의 팬분들 생각이 궁금한 겁니다. 팔만 원대 일반판 가격이 과연 적절한 것인가? 제 생각에 부적절한 가격 책정은 리미티드 소장판의 가격이죠. 게임 씨디나 유에스비는커녕 게임 코드도 들어있지 않은 저딴 패키지가 일반판 두 개 정도 살 수 있는 십오만 구천 원에 판매 중인 게 코미디예요. 저야 팬심에 그리고 유튜버기 때문에 구입했지만 솔직히 소장판치고 너무 부실합니다. 게임이라도 포함되어 있었으면 몰라도 저건 좀 심하죠?
그래도 혹시나 저 속에 포함되어 있을 스토리 관련 떡밥들이라도 건져서 여러분들에게 정리해서 알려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거금 십오만 구천 원 아끼지 않고 질렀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릴게요. 아, 그리고 저 비응시, 아니 정신 비응자분들 댓글에 너무 민감한 거 아니냐고 보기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모기도 한두 마리여야 냅두지 여러 마리가 돌아다니면 일단 약을 쳐야 하잖아요.
여기 내 구역이야. 내가 만든 내 세상이야, 이 개새. 아무도 못 건드려.
정작 신경 쓰지 말라는 분들도 본인한테 부정적인 댓글이 하나라도 달리면 바로 비아냥대고 바로 반박하시는 모습 수도 없이 봤습니다. 결국 본인들이 저보다 더 민감한 경우가 태반이에요. 오죽하면 악플 때문에 자살하는 유명인들이 많겠어요. 저는 그럴 생각이 절대로 없기 때문에 꾸준하게 살충제를 뿌려주는 거니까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쟤들한테 휘둘리는 채널보단 쟤들 다 발라버리고 이겨내는 채널이 낫지 않겠어요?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